이제 물 뿌릴 거야. 봐, 봐봐. 이렇게. 그렇지. 가세요. 그렇지.
영란아, 이거 들고 있다가 삐삐 소리가 나면 오백 원을 넣으래.
응, 언니. 어.
밑에다가 해봐봐. 바퀴부터.
세척 버튼 누르고.
그 위에 거 카메라입니다. 그건 카메라입니다. 그 위에 거 카메라입니다.
그건 카메라입니다. 아, 이건 카메라래, 카메라.
이거 이게?
응, 응. 이게 카메라니까 건드리지 말고 이거를 하는데 뭐를 하라는 거야?
세척 버튼을 누르래.
물이 안 나와.
아무튼 일로 와봐봐. 이거 이거 일로 와봐. 여기 세척을 눌러야지.
아.
자, 이거 눌러 건.
예.
눌러 건. 엄마, 아우, 어머, 어머. 눌러 건.
예.
엄마, 아우, 어머, 어머, 어머.
오!
야,
<laughs>
아, 이걸 눌러야 되는 거야. 그걸 누르고.
와!
바퀴에 바퀴.
와,
야, 이거 좋다. 어, 여기 와서 해야 되겠네.
신난다.
나 좀 해볼게.
스트레스 팍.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신나, 너무 신나.
좋네.
와!
너무 신나. 비닐칠해야 될 것 같은데.
제대로 해야 되지 않아?
쓱싹 쓱싹 닦아요, 닦아요.
폼 건 세차야.
오!
와!
아, 이건 오지 마세요.
야, 너무 멋있다.
멋있네. 아유, 이건 눈 같아, 눈 같아. 오! 고모 실컷 보세요.
야, 스트레스 쌓이면 와가지고 세차해야 되겠다.
진짜.
어? 와.
너무 멋있어.
멋있고 차도 깨끗하고.
예. 라이트를.
아이고.
번호판도 잘 닦고.
One, two, three, four. Bubble, bubble.
됐어요. 됐어? 오케이. 부부싸움 다음 날엔 여기 와서 세차하세요.
Sweet way.